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십자가 앞에 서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우리 더 큰 목소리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아멘. 나를 정케 하소서.
나를 정
다시 한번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주의 음성을 듣게 나이다. 아멘.
홍아, 여러분들이 만나고 싶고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하는 홍성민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진 것 같습니다. 날씨는 덥고 마스크는 써야 하고 많이 힘들죠? 그래도 분명 이 시간도 금방 지나가리라 믿습니다. 지난주부터 시작되거나 혹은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제자훈련 잘 참여하고 있죠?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틈틈이 진행되는 이 제자훈련을 통해서 영적 성장을 이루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나 모바일 어플 혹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따라 저와 함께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오늘의 포인트 짚고 가야겠죠. 오늘의 포인트는요, 바로 네모를 향해 달리다입니다. 뭐라고요? 네모를 향해 달리다. 네모 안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뭐가 들어가야 될지 본문을 통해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 포인트에 달리다라는 게 나왔네요. 여러분들 체육대회 해본 적 있죠? 뭐 학교에서 체육대회를 하면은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죠. 그런데 모든 학교 체육대회에 반드시 빠지지 않고 마지막을 장식하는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뭘까요?
바로 달리기 경주겠죠. 어렸을 때 아마 달리기 시합을 많이 했을 겁니다. 누가 더 빨리 목표까지 달리냐에 따라서 일 등, 이 등, 삼 등이 결정되는데 오늘 이 달리기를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눠보자고요. 지금도 이 올림픽을 하면은 달리기는 여전히 매우 인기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빠지지 않죠. 과거 사도 바울이 살던 이 시대에도 이런 비슷한 올림픽 경기가 있었을까요? 네, 당연히 있었죠. 로마가 지배하는 시대 가운데 헬라 문화권 안에서 이 올림픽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종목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경기를 보기 위해 모여들곤 했는데요. 그런데 이 달리기, 우리가 지금 하는 달리기 경주와 조금은 특별하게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올림픽의 기원이 그리스인들로부터 나온 거 다 알고 계시죠? 이 그리스도, 그리스인들이 당시에 올림픽을 하던 벽화나 뭐 어떤 동상 이런 옛날 자료들을 보면요, 전부 뭐 하고 있냐면요, 옷을 다 벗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뭐 옷이 거추장스러워서 달리기나 다른 경기를 할 때 방해가 되기 때문에? 물론 아마 그런 의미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진짜 의미가 다릅니다. 당시에 올림픽을 하는 사람들은요, 오늘날 단순히 스포츠 경쟁에서 이긴다, 상을 받는다 그런 의미와는 조금 다르게 고대 올림픽은 제우스 신에게 바치는 그리스인들의 하나의 행사, 제사였습니다. 그들이 옷을 벗고 경주에 뛰고 하는 건요, 일종의 제사, 뭐 이방 신들을 향한 예배 비슷한 그런 행위라고 볼 수가 있죠. 달리기를 합니다. 출발선에서 목표점까지 옷을 다 벗고 달리는데 그 의미가 제우스 신에게 내 몸을 바칩니다라는 그런 표현이고 의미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경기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분명 이 모습을 보았을 겁니다. 그들이 수많은 시간을 들여 몸을 키우고 또 근육을 만들고 경기를 위해 준비하는 모든 것들을 보았을 건데요. 그렇게 준비한 경기에 참여해서 그들이 그렇게 열심히 달려서 얻는 게 뭘까요? 바로 월계수로 만들어진 이 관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에 이 달리기를 비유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십삼 절 읽어볼게요. 그리고 이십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십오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이 본문을 쉽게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함은 나의 지위나 명예, 심지어 내 목숨까지도 버리면서 내 모든 삶을 복음에 바치는 이유는 복음에 참여하고자 위함이야. 너희들 올림픽 경기 봤니? 그 사람들 열심히 달리는 거 봤지? 거기서 그렇게 죽도록 달려서 결국 상을 받는 사람 몇 명이니? 한 사람이잖아. 너희들도 알잖아. 너희도 복음을 위해 이렇게 달리기를 해야 돼. 믿지 않는 저 사람들이 내 몸을 신에게 바칩니다 라고 저 경기에 참여해서 열심히 죽자고 경기에서 얻는 게 결국 월계수 관 하나인데 그거 결국 시간 지나면 썩어 없어지잖아. 그들은 썩어 없어질 관을 위해서도 열심히 달리는데 만약에 썩지 않는 영원한 것이 있다면 어떡하겠냐? 달려야지. 거기에 모든 걸 바쳐야지. 우리는 그 썩지 않을 복음을 위해 달리는 거야. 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지금 달리고 있나요? 흔히들 우리가 사는 삶을 비유할 때 이 달리기에 많이들 비유를 해요. 모두가 똑같은 출발선에서 태어나고 똑같이 달리는데 달리는 속도가 다 달라요. 누구는 더 빨리, 누구는 한없이 느리게, 또 누구는 이쪽 방향으로, 누구는 저쪽 방향으로 달리는 이유도 다르고 목표도 다 다릅니다. 누구는 저 끝에 있는 돈이라는 관을 얻기 위해, 명예를 얻기 위해, 건강을 얻기 위해, 지위를 얻기 위해 열심히 달리는데 결국 그 모든 것들은요, 시간이 지나면 다 썩어 없어질 거라고요. 이 경주는 한 번인데, 인생의 레이스는 한 번인데, 그렇다면 무엇을 위해 달릴 수 있을까요? 만약에 목표점에 썩어 없어질 돈이나 명예나 지위 따위가 아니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것이 기다리고 있다면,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다면 그걸 위해 달리지 않을까요? 그게 내 인생의 목표가 되지 않을까요? 사도 바울은 이십육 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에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달리는 방향 없이 목표 없이 마치 허공에다가 혼자 싸우는 것 같이 그런 달리는 인생이 아닙니다. 세상의 사람들은요, 목표도 없고 방향도 없고 그저 숨가쁜 달리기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목표가 없는 달리기는요, 죽음이에요. 좌절이에요. 절망이에요. 최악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모두가 교회에 모여서 달리기 시합을 합니다. 출발하는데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지금부터 달리기 시합하는데 무조건 동쪽으로 뜁니다. 시작! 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처음에 열심히 뛰겠지만 오래 뛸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뛰어요. 왜? 목표가 없으면 막막하거든요. 아니, 무조건 동쪽으로 그냥 뛰라면 누가 뛰겠어요? 그러나 좀 거리가 멀어요. 근데 구체적으로 목표가 있다면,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가야 한다는 목표가 있다면 우리는 힘들지만 그 끝에 기다리는 썩어 없어지지 않을 영원한 생명의 영광을 위해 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목표점이 있는 달리기라고 해도요, 달리다 보면 지칠 때가 분명히 있어요. 복음을 위해 내가 달려가는데 사람들은 나를 조롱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해서 내가 교회에 나오는데 신앙생활 하는데 나한테 얘기하기를 바보냐고, 거기로 왜 달리고 있냐고, 여기로 달려야 된다고, 저기로 가면 안 된다고, 교회 가면 안 된다고, 예수 믿으면 바보라고, 그 끝에 돈도 명예도 지위도 없는데 왜 너의 달리기는 그렇게 허망한 거냐고, 허무한 거냐고, 너 나중에 진짜 후회할 거라고. 심지어요, 그 복음을 위해 달리는 길은 편한 길도 아니에요. 울퉁불퉁한 길에, 푹푹 패인 길에, 거기에 오르막까지 달리고 싶은 마음이 도무지 들지 않고 나도 그저 다른 사람들처럼 썩어 없어질 그걸 위해서 편한 길로 모두가 우르르 몰려가는 그 길로 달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표대가 뭔지 아세요? 표대는요, 목표를 삼아 세우는 대입니다. 바로 목표에 삼아 세우는 딱 대. 곧 달리다 보면은 목표점까지 뭐 예를 들어 천 미터 남았습니다. 오백 미터 남았네요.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목표를 표시해주는 대입니다. 달리다 보면 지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표대가 있기 때문에 달리다가 힘들지만 또 예수님을 보고 힘내고, 달리다가 또 힘들지만 예수님을 보고 힘내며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긴 내 인생의 경주를 복음이라는 목표를 보고 달리다 보면 그 끝에 있는 목표점에서 우리를 위해 두 팔을 벌리고 기다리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영원히 썩지 않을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방향 없이 그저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 달리는 지금과 같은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않을 것을 위해 복음에 참여하고 그 복음을 위해 달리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달리는 그 길은 결코 헛된 길이 아닙니다. 잘못된 길이 아닙니다. 언젠가 그 길의 끝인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이 진리를 믿으며 믿음으로 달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홍아, 우리 모두 구독과 출첵, 댓글 추천 잊지 마시고요. 아, 끝나기 전에 추첨 두 명을 안 뽑았죠? 이번 주 추첨 두 명. 지금 영상을 보고 오늘 영상의 내용을 가장 잘 요약한 두 명에게 외식 상품권이 아니라 특별한 전자기기 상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영상을 보고 오늘의 말씀을 가장 잘 요약한 두 명입니다. 기억하면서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겠습니다. 안녕!